오늘은 나만의 냉장고 어플을 까셔서 공짜 상품을 받아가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만의 냉장고 어플을 먼저 까시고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나만의 냉장고 어플을 까세요. 그래서 Gs 이십오에 가시, 가셔서 물건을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만의 냉장고 클릭해 보겠습니다. 나만의 냉장고 지금 처음에 들어가시면요. 처음에 들어가시면요. 이 화면이 뜹니다. 여기서 일단 중요한 게 나만의 냉장고에 응모를 하기 위해서는 gs 포인트 카드, 녹색깔로 되어 있는 gs 포인트 카드 내지는 팝카드를 구매하세요. Gs 이십오 가셔가지고 팝카드 사시면 이천오백 원 하시, 하십니다. 그래서 거기 그 카드를 가지고 결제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gs 포인트 카드는 거기를 응모를 하기 위해서는 자기 정보를 여기 큐알코드 관리 들어가시면 할인카드 이런 데 들어가셔서 이렇게 할인카드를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할인카드를 먼저 등록하시고 포인트 적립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의 이벤트 상품이 뭔지 보겠습니다. 이벤트 누르시고요. 오른쪽 하단에 있는 이벤트 누르시고요. 지금 중고등학생도 응모를 할 수 있는 핫한 상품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델몬트 과일 먹고 바나나 우산을 잡아라. 바나나 우산 제일 갖고 싶고요. 바나나 우산 눌립니다. 바나나 우산을 바나나를 여섯 개 사 먹으면 돼요. 델몬트 과일 먹고 바나나 우산을 잡아라. 델몬트 과일을 드셔야 돼요. 이상한 둘리 바나나 사시면 안 되고요. 델몬트 바나나 우산, 바나나를 사서 여섯 개를 Gs 이십오 편의점 가셔서 자, 하루에 세 개, 세 개만 적립이 돼요. 여기 저는 여섯 개를 다 사 먹어서 응모하기 지금 곧 눌리면 되는데요. 현재 남은 수량이 삼천 개 중에서 천삼백구십칠 개, 천삼백구십칠 개 남았네요. 자, 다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국에서 Gs 이십오 델몬트 행사 상품을 구매하세요. 주문 시 지에스엔 포인트를 적립해 스탬프를 생성하세요. 그 다음 스탬프 여섯 개를 모아주세요. 하루에 스탬프는 최대 세 개만 지급됩니다. 이틀에 걸쳐서 세 개씩 사 먹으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가본 결과 지금 여름이라서 바나나가 안 팝니다. 그럴 때는 사장님한테 말해서, 사장님 오늘 제가 여섯 개 바나나가 필요하니까 여섯 개 발주를 좀 하겠습니다. 주문을 좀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먼저 세 개를 결제하시고 그 다음에 내일 받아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내일 나머지 같이 수령하시면서 나머지 또 세 개 받아 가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에 세 개만 딱 적립을 하시면 됩니다. 이틀에 걸쳐서 여섯 개를 모으셔서 응모 버튼을 눌리면 백 퍼센트 이 바나나 우산을 준다는 사실. 바나나 우산 정말 귀엽죠? 노란색 바나나 우산. 자, 자, 살짝 내려보면 이 이벤트는 자, 연령 횟수 제한 없이 가능한 거고요. 자, 저는 바나나를 다 샀기 때문에 응모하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응모하기. 응모하기 축하합니다. 당첨되셨습니다. 자, 일단 개인정보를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 개인정보를 입력을 해야 돼요. 바나나 우산 들어왔죠. 증정. 자, 그런 개인정보 입력하는 난이 갑자기 사라졌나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이벤트 다시 누르시고요. 자, 바나나 우산, 바나나 우산, 델몬트 바나나를 여섯 개 사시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준다는 사실. 자, 천삼백구십오 개 됐고요. 빨리 서두르셔야 됩니다, 이거. 자, 나머지 또 여섯 개를 응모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벤트 페이지 누르시고요. 그 다음 중고등학생도 응모할 수 있는 거, 도시락 세 개 구매 시 희망 나비 팔찌 증정. 자, 희망 나비 팔찌를 증정한대요. 자, 보시면 어, 이벤트 Gs 이십오 아주 취지가 좋아요. 위안부 피해 할머니 후원 프로모션 행사기간 팔월 일일부터 재고 소진시까지 희망 나비 팔찌. 자, 자, 저는 별로 팔찌가 필요 없지만 자, 집사람을 위해 이거를 경품을 획득해서 오늘 점수 좀 따겠습니다. 자, 자, 봅시다. 자, 이 팔찌입니다. 여학생들 되게 좋아하겠습니다. 자, 경품 이 종 중 일 종이 랜덤으로 발송됩니다. 자, 행사 참여 방법. gs 도시락을 구매하세요. 상품 구매 시 gs 포인트를 적립해서 스탬프 세 개를 모아주세요. 응모 버튼을 눌러 경품을 수령할 점포명을 입력하면 끝이다. 자, 이렇게 해서 자, 경품 만 개 중에 육백구십칠 개밖에 안 남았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응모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세 개를 다 사 먹었거든요. 응모하기 축하합니다. 실물 경품이 자, 경품 당첨되셨습니다. 배송지 입력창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자, 이건 제가 나중에 입력할 거고요. 자, 그럼 벌써 희망 나비 팔찌까지 따먹었습니다. 자, 아까 바나나 이벤트 할 때 어떤 바나나를 사야 되는지 소개를 안 해드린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사세요. 바나나, 바나나. 자, 내려보시면 여기 딱 하시면 바나나 종류가 델몬트 과테말라 바나나, 클래식 바나나, 커팅 파인애플, 믹스 과일, 그 다음에 킹 사이즈 바나나인데 저는 델몬트 클래식 바나나, 오른쪽에 있는 메뉴에 있는 델몬트 클래식 바나나 두 개 들은 거, 이거 천삼백 원이더라고요. 천삼백 원. 천삼백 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한 개. 자, 그래서 천삼백 원짜리 여섯 개 하면 얼마죠? 계산이 안 된다. 천삼백 원짜리 여섯 개면 삼, 육, 십팔, 칠천팔백 원이네. 칠천팔백 원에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바나나 우산을 받는다는 거. 파이팅 파이팅. 자, 그 다음 가시면요. 자, 그 다음 상품들이 또 이제 십구 금 상품들인데요. 십구 세 이상만 응모할 수 있는 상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롯데 행사 상품 먹고 금메달을 따자. 이거 진짜 금을 주거든요. 금메달 다섯 명, 순금 다섯 돈. 아, 이거 순금 다섯 돈 따서, 저 로또도 요새 안 되는데 이걸 따서, 자, 자, 집사람한테 아니면 여자친구한테, 남자친구한테, 자, 자, 점수 좀 따야 되죠. 안 되면 은수저 어때요? 은수저 오백 명, 두 세트 오백 명, 그 다음에 콜라겐 젤리 오천 명. 자, 이것도 어떻게 되는가 볼까요? 행사 상품을 구매한다. 똑같죠? 응모하는 방법은. 근데 일, 꼭 읽어주세요 보면 십구 세 이상 일 인 횟수 제한 없이 해서 십구 세 이상만 응모가 되는 거. 자, 금메달 다섯 개 그대로 남았고요. 은세, 은수저 세트 벌써 백오십육 개나 나갔네요. 오백 개 중에서 삼백팔십사 개. 자, 이거, 이거 좀 갖고 싶습니다. 롯데 헬스원 콜라겐 젤리 많이 남았고요. 삼천팔백 개 남았고요. 자, 얘는 어, 다섯 개를 먹으면 되네요. 다섯 개 뭘 먹으면 되는지 봅시다. 스탬프 응모 상품 보니까 퀘이커 콜라겐 젤리, 식이섬유 젤리, 에너지 젤리, 퀘이커 콜라겐 젤리, 에너지 젤리, 식이섬유 젤리, 식이섬유 오트바, 콜라겐 오트바, 자, 그 다음 프로틴 오트바 이렇습니다. 얘들을 한 다섯 개만 먹으면, 자, 그 은수저 내지는 꽝도 없습니다. 얘는 롯데 헬스원 콜라겐 젤리, 이게 꽝입니다. 이거, 이거라도 주니까 응모하시고요. 지금부터 하는 거는 다 십구 세 이상만 응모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자, 포카리 스웨트 많이 좋아하시죠? 이, 이번, 이거는 포카리 스웨트네요. 포카리 스웨트 이온워터로 수분감 채우기. 자, 일 등은 리모와 토파즈 캐리어 두 명, 프라일 더마 엘이디 마스크, 이거, 이게 다섯 명밖에 안 준대. 이게 되게 좋은가 봐요. 저는 모르지만. 신림 이온워터 걸 키트, 자, 사십 명, 포카리 스웨트 오천 명, 이것도 포카리 스웨트 GS에서 포카리 이온워터 오백 밀리리터를 구매한다 이거죠. 자, 이것도 십구 세 이상이네요. 이게 왜 십구 세 이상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비싼 경품은 십구 세 이상인 것 같아요. 자, 포카리 스웨트, 자, 몇 개 사 먹으면 되죠. 봅시다. 일단은 어, 토파즈 캐리어, 어, 캐리어 누구 한 명 따먹었네. 아까, 아까 저기 두 개 다 남아 있었는데. 자, 그 다음에 엘이디 마스크 다섯 개 중에서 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네 명 축하드리고요. 포카리 스웨트 아직 이천육, 이천삼백 개 남았고요. 얘도 십구 세 이상 응모하세요. 포카리 세 개 사 먹으면 바로 그냥 최소한 포카리 한 개 더 준다. 개이득이다. 자, 그 다음 갑시다. 음흠. 자, 그 다음은 몬스터 에너지, 몬스터 에너지 마시고 이런 거 에너지 음료죠. 에너지 음료 학생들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요. 자, 에너지 음료를 봅시다. 에너지 음료. 자, 다시 보면요. 스펙트럼 페스티벌 가자. 몬스터 에너지 마시고. 자, 스펙트럼 댄스 뮤직 페스티벌 일 위 초대권 열다섯 개. 몬스터 에너지 티셔츠. 아, 이거 괜찮네. 에너지 티셔츠 사이즈 선택은 불가하다. 이백 개고요. 그린 에너지 이천 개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도 십구 세 이상인 것 같고요. 지금 십구 세 이상 뭐 아닌가요? 십구 세 이상 맞네요. 그리고 지금 스펙트럼 어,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다 걸렸네요. 열다섯 개 중에 두 개. 몬스터 에너지 티셔츠도 어? 이거 걸릴 수 있겠는데? 이백 개 중에 육십다섯 개 남았네요. 그 다음에 그린 에너지도 이천 개 중에 육백십사 개밖에 안 남았네요. 자, 에너지 음료 세 개 마시면 백 퍼센트 걸리는 이거. 자, 이렇게 있고요. 나만의 냉장고 이거 제가 진짜 소개 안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거 많이 알려지면 이거 사실은 이거 경쟁률이 치열해지면 저희 이제 뭐 백 퍼센트 주고 이렇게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제 방송을 보시면 다른 분한테는 말씀해 주지 마세요. 자, 우리끼리, 우리끼리만 알자고요. 이 행사, 좋, 좋은 행사. 자, 팔월 출석 체크도 있습니다. 출석 체크 하시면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자, 오늘 출석 체크 할게요. 구월 십이일 출석. 자, 출석이 완료됐고요. 출석을 이십오 일 이상 하면 초콜레타, 초콜레타 준대요. 초콜레타, 초콜레타 주고요. 자, 초콜레타, 초콜레타, 니꼬모 베사, 르세르베사, 초코맛도 모르면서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